메타가 이번에 퀘스트 쓰리라는 것을 발표를 했어요.
음.
네. 이 퀘스트 쓰리가 뭐냐면은 가상현실에서 쓸 수 있는 헤드셋인데, 이 메타가 요번에 이거를 좀 출시를 하면서 시장에서 좀 선풍적인 인기를 좀 끌고 있다고 합니다. 또 다른 이슈가 하나 있었어요.
어, 뭐예요?
원래는 중국이 이천구 년도에 메타의 접속을 차단을 했단 말이에요.
음.
그러니까 사업을 실질적으로 철수를 한 거예요. 근데 그러다가 지금 중국이 받아줬단 말이에요.
아.
십오 년 만에 지금 재진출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.
오. 음.
오.
그래서 사실은 애플도 여기에 지금 출사표를 던졌어요.
음.
어, 애플 비전 프로라는 헤드셋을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또 이제 칩세트 강자인 퀄, 그리고 제품 리더인 삼성전자, 그리고 운용 체계를 잘할 수 있는 구글, 거의 뭐 조합이 아주 좋죠.
어마어마한데요?
예.
네.
최강 조합이라고 보시면 돼요.
최강이네, 최강.
그러니까 이 세 개 만나서 이 만들어낼 이 메타버스 헤드셋이 저는 굉장히 큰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.